경주시가 황오동 원도심의 청년 창업을 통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경주시는 22일 부산가야밀면 앞 주차장에서 청년 신골든 창업특구 조성 사업으로 창업한 청년 창업 점포 5곳에 대한 개소식과 현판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주낙영 경주시장, 일하구 경제산업위원회 위원장 및 지역위원을 비롯해 윤상조 한국수력원자력 기획전무 등이 참석해 사업경과 보고, 매장 라운딩 및 현판 전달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 3회째를 맞는 청년 신골든 창업특구 조성사업은 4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황오동 원도심 청년특구 지역에 우수 창업 아이템을 보유한 예비 창업자들을 발굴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들에게는 리모델링, 기자재 구입 등 사업비 3,500만 원을 각각 지원했습니다. 앞서 지난 8월에는 서류심사, 품평회 등 엄격한 참여자 심사를 통해 옐라, 여기어떡, 어럭목 1250, 카네, 업사이클링 클럽 등 5개 팀을 선정했습니다. 5개 팀은 선정 이후 상가계약, 리모델링, 컨설팅 등의 발빠른 준비로 오늘 개소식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경주시는 향후 청년 사업자들과 소통하며 지속적인 성장과 안정화를 위한 철저한 사후관리도 펼칠 예정입니다. 주낙영 경주시장은 오늘 개소식을 계기로 황오동 원도심 청년특구 지역에 청년과 관광객 등이 많이 유입돼 활력 넘치는 젊음의 거리가 됐으면 좋겠다며 시에서도 꾸준히 지역 내 청년 창업을 촉진시켜 이들의 창업을 적극 지원하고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업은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날로 쇠퇴해가고 있는 원도심을 좀 활성화하고자 하는 목적. 또 하나는 창업 생태계를 조성을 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좀 활기차게 창업할 수 있는 그런 청년 창업가를 육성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지금 3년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동안 19개의 업체가 지금 선정이 돼서 그중에 상당한 성과를 거두는 기업들이 많이 탄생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많이 어려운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용기를 가지고 도전함으로써 새로운 어떤 희망을 찾아가는 그런 데 큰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사업을 단순히 우리 시도뿐만 아니라 지역 기업인 한수원과 더불어서 같이 한다는 데 더 뜻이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 친구들이 우리 경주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그런 청년 창업가들로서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계속적인 관심과 컨설팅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쭉 이제 창업해서 활동하고 있는 영업점들을 찾아다니면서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 이렇게 찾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견들을 충분히 수렴을 해서 시 차원에서도 이 기업가들이 좀 더 더욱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대책을 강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